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금촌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총 13개 동 대단지입니다. 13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금촌역, 경의중앙선 금촌역 걸어가시면은 10분 안에 갑니다. 안쪽으로 그냥 쭉 직진하시면은 그냥 바로 금촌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편하게 역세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잔여 세대가 생각보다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조금 빨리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현장 13개 동답게 주차장 정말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주차장 폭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사실상 이렇게 한 대만 대실 수 차량 한 대 있으신 분들은 그냥 한 대 대시고요. 차량 두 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차 한 대를 앞쪽으로 빼고 뒤쪽에 또 한 개를 더 대실 수 있게끔 한 라인에 두 개를 앞뒤로 다 대실 수 있게끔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장 차량 두 대까지는 세대별로 주차 편하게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3개 동 대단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준층은 이제 3세대가 남아 있고요. 그리고 제가 기준층하고 좀 특가 세대 복층이 있습니다. 복층도 한번 같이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올라가서 어떤 구조의 집인지 영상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기준층 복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늘 복층 한번 나왔습니다. 502호로 준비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 당연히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502호는 지정호수 특가입니다. 복층인데 가격이 저렴합니다. 저렴한 이유가 항상 있겠죠. 자, 실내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현관에는 보시면은 신발장이 없습니다. 신발장 없이 옆쪽으로 도시면은 신발장이 이렇게 팬트리 공간처럼 신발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수납하실 수 있게끔 우산꽂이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은 좀 잔 짐들 넣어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지저분한 짐들을 다 넣어주시고요. 현관 깔끔하게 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중문은 양개형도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양쪽으로 문이 다 열리거든요. 근데 보편적으로 이 한쪽 문만 많이 이용을 하실 겁니다. 문 닫아놓고 이렇게 닫아놓고 한쪽 면만 많이 이용을 하시게 될 거예요. 녹색 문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실내 들어오시면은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입니다. 예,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거실, 그리고 주방, 그리고 뒤쪽으로 이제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생각보다 그래도 방 3개 복층이에요. 기준층은 방 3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화장실도 2개입니다. 근데 조금 이 주방 쪽, 이 복층 올라가는 계단 때문에 주방 쪽이 좀 작아지는 듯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네요. 자, 이 집이 가장 저렴하게 특가로 준비가 돼 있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단지끼리 마주보고 있어요. <clears throat> 마주보고 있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막혀 있습니다. 예, 단지끼리 막혀 있다 보니까 이 집이 저렴하게 특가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맨 앞동은 비싸요. 맨 앞동은 비싼데 막혀 있는 집들은 저렴하게. 근데 여기는 앞집도 5층 건물이고요. 요 집도 5층 건물입니다. 그래도 위에는 다 뚫려 있어요. 햇살 들어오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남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햇살 들어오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대신에 시야 면적으로 앞쪽이 막혀 있는 듯한 느낌을 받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만큼 가격은 저렴하게 준비가 들어갑니다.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쪽이 이제 아트월이겠네요. 아트월 대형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반대쪽으로 소파자리도 보시면은 wainscoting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무난하게 소파자리 6인용은 안 될 것 같아요. 한 3, 4인 소파 정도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갈 것 같네요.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예, 거실폭도 뭐 작은 편은 아닙니다. 거실폭은 네, 4m 30이거든요. 그냥 무난하게 4m 30 거실. 그리고 4m가 넘는 거실입니다. 예, 4m 넘는 거실이기 때문에 여유롭게 거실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주방과 거실은 <clears throat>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은 기역자형 구조의 <clears throat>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일랜드 식탁도 한 칸 낮춰놨거든요. 그래서 식사하실 수 있게끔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 준비가 되어 있고요. 고벽돌 인테리어도 들어가네요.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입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아쉬운 거는 냉장고 자리예요. 아, 냉장고 자리가 한 칸밖에 나오지 않네요. 자, 뒤쪽으로 보시면은 3구 쿡탑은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거기다 키 큰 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자리까지 또 완벽해요. 하지만 냉장고 자리가 한 칸이네요. 우리는 김치 냉장고도 들어가는데, 자, 냉장고 자리가 살짝 아쉽긴 하네요. 자, 이렇게 주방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도 요리하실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준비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 옆에 다용도실도 한번 보시면은 다용도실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긴 합니다. 안쪽은 세탁기 건조기, 보일러실 세탁기 건조기 안쪽으로 준비해 주시고요. 앞쪽 공간은 재활용품 쌓아 두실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를 놓기에는 공간이 살짝 애매하긴 합니다. 그리고 외부 테라스가 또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자, 테라스 한번 제가 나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외부 테라스가 있기는 있어요. 근데 보시면은 와 넓다 그건 아니고 그냥 길쭉한 테라스, 예, 길쭉한 테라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냥 짐 같은 거 편하게 놓으실 수 있게끔 살짝살짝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길쭉하게 주방 옆에 다용도실로 빠지는 테라스가 뒤쪽으로, 집 뒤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뒤쪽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근데 조금 아쉬운 건 냉장고 공간이긴 합니다. 아, 김치냉장고 정말 어디다 둬야 될지 조금 아쉽긴 하네요. 예, 보시면은 다용도실에도 넣어놓으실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넣어놓을 수 있는 공간이 살짝 애매하긴 합니다. 요거 김치냉장고짜리 공간을 잘 확보를 해주셔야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자, 안방은요. 자, 보시면은 거실은 반짝반짝 폴리싱 타일이에요. 하지만 안방은 강마루, 방들은 다 강마루 시공입니다. 그리고 방마다 에어컨은 기본이죠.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가고요. 각 방 온도 조절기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안방은 통으로 준비가 되면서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 자, 드레스룸 공간 조금 아쉬운 건 환기창이 없네요. 환기창이 없지만 그래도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드레스룸 공간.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화장대 공간 활용해 주시고요. 안방에는 편하게 침대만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안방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 볼까요? 드레스룸 공간 빼고 통으로 안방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안방은 3700에 3300 정도, 그냥 무난한 안방 사이즈로 침대 그리고 화장대, 저 부부욕실 앞쪽 공간이 살짝 턱이 있거든요. 저 공간에 화장대 놔주시면서 드레스룸 써주시고, 그리고 안방은 침대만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부부욕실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부부욕실 한번 보시면은, 자, 부부욕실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수납장, 세면대 변기밖에 없습니다. 수납장, 세면대 변기밖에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게끔만 준비가 들어가네요. 조금 아쉽지만 샤워도 가능은 합니다. 근데 그렇게 썩 넓은 편은 아니다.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이렇게 안방 드레스룸 준비가 돼 있어서 그래도 생각보다 나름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네, 요 안방 옆쪽으로 두 번째 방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냥 시각적인 인테리어예요. 예, 선반으로 쓰시라고 <laughs> 시각적인 인테리어로, 여기가 벽난로예요. 벽난로. 근데 뭐 뜨거운 바람 나오고 그러진 않습니다. 그냥 시각적인 인테리어로 선반 쓰실 수 있게끔 준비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은 옆쪽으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가고요. 자, 두 번째 방은 그래도 붙박이는 시공이 들어갑니다. 예, 보시면은 문 뒤쪽으로 해서 붙박이 시공이 돼 있고, 방 사이즈는 그렇게 뭐 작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도 자녀분 방으로 쓰실 수 있게끔 붙박이 한번 다 열어봐 드릴게요. 문 뒤쪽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붙박이를 활용하시려면은 문을 닫고 활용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방 사이즈는, 붙박이 사이즈는 이렇게 두 칸 두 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분들 쓰실 수 있게끔. 그리고 방 사이즈도 뭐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니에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문 열면은 붙박이가 걸리적거리긴 합니다. <laughs> 그래도 문 닫고 붙박이 활용해 주시면은 좋아요. 자, 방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 볼게요. 자, 여기 방 사이즈는 자, 2600에 2600에 3100입니다. 2600에 3100 사이즈면은 그냥 일반적인 방 사이즈, 거기다가 붙박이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두 번째 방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여기 입구 쪽으로 이제 세 번째 방입니다. 기준층에는 방이 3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에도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가고요. 여기는 그냥 통입니다. 근데 세 번째 방이 그렇게 와 넓다 이런 느낌은 아니네요. 안쪽으로는 깊숙하게 들어가는데 폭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세 번째 방도 한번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안쪽으로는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하지만 폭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다. 자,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자, 이렇게 3000에 2400, 3000에 2400으로 그냥 3종 가구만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와, 넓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그냥 수도권의 일반적인 방 사이즈로 중간 방 넓게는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준층에는 방이 3개입니다. 방 3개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 있습니다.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파티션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조그맣게 세면대 위쪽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그래도 메인 욕실은 여유롭게 준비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여유가 있으면은 코너 선반 하나 설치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요게 이제 기준층입니다. 기준층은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 정말 냉장고 자리 어디다 놔야 될까요? <laughs> 예, 냉장고 자리가 한 칸밖에 없는 게 100% 만족할 수 있는 집은 없습니다. 그만큼 가격이 저렴합니다. 가격 저렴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복층 올라가는 계단은 주방 뒤쪽으로, 예, 복층 올라가는 계단 경사 가파르지 않습니다. 예, 편하게 올라갑니다. 와, 벽면도 이거 돌 같아요. 와, 인테리어 깔끔합니다. 자, 이렇게 이런 거 진짜 천연 대리석 같은 느낌 나요. 자, 올라오시면은 복층 편하게 올라옵니다. 예, 복층 굉장히 편하게 올라오고요. 올라오시면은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복층은요, 뭐랄까, 루프탑 같은 개념입니다. 뭐 화장실도 없고요. 뭐 방도 따로 준비가 되어 있는 건 없습니다. 복층은요, 통입니다. 예, 복층은 통이에요. 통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양 옆으로 테라스가 두 개가 더 들어갑니다. 1층에도 주방 옆쪽으로 테라스가 있긴 했지만 여기는 조금 넓은 테라스가 복층 양 옆으로 테라스가 두 개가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대신에 복층은 층고 높습니다. 예, 층고 굉장히 높아요. 제 키가 175거든요. 175인데 단 한 번도 허리를 숙이지 않습니다.
근데 복층에는 화장실이 없습니다. 예, 화장실도 없고요. 그냥 통으로 원룸 같은 느낌으로, 예, 그냥 거실 넓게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바닥은 전기 판넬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한번 여기 사이즈 한번 통으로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통으로 굉장히 넓어요. 말이 울리죠? 예, 굉장히 넓습니다. 자, 사이즈가 5,005m가 다 넘어요. 5200에 5900입니다. 굉장히 여유롭게 그냥 복층은 루프탑 개념으로 여유롭게 통으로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따로 에어컨은 시공이 되어 있지는 않고요. 그냥 통으로, 대신에 양옆으로 테라스가 두 개입니다. 자, 먼저 요 왼쪽 테라스부터 한번 나가볼까요? <clears throat> 테라스가 양옆으로 두 개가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나와서 보시면은 요렇게 생각보다 뭐 작은 편은 아닙니다. 예, 생각보다 작진 않고요. 여유롭게 이렇게 통으로 일단은 요 왼쪽 테라스부터 넉넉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근데 외부로 전기 콘센트 수도 배관 시설은 따로 빠져 있지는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통으로 넓게 쓰실 수 있게끔 한쪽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또 반대쪽에도 테라스가 있습니다. 예, 반대쪽에도 여기는 테라스를 양옆으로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여기도 또 테라스를 나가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테라스가 두 개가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여기도 한번 열어서 나가 보시면은 뭐 거의 비슷한 사이즈 테라스가 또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수도 배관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예, 수도 배관이 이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전기 콘센트는 외부로 빠져 있진 않습니다. 자, 이렇게, 네, 전기 콘센트는 빠져 있진 않네요. 그래서 테라스가 양옆으로 두 개를 좀 넓게 쓰실 수 있게끔, 그리고 가운데 방은 그냥 통으로 원룸 같은 거실 넓게 빠져있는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테라스 넓게 양옆으로 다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굉장히 저렴하게 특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저렴하니까 오셔서 좋은 집 꼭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